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27절, 28절, 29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다윗이 마하나임에 도착했을 때, 다윗은 왜 마하나임 거기에 갔습니까? 피난 간 겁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죽기 싫어, 살고 싶어, 거기까지 도망친 겁니다. 얼마나 지쳤을까요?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요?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이때 어떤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일행을 맞이합니다. 그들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소비, 마길, 바르실래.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침대와 대야를 가지고 오고 그릇을 가져와서 쉬게 했고 먹을 것을 주었어요. 쉬고 먹게 해주셨어요. 먹을 가져온 게 굉장히 많아요. 다 읽진 않더라도 밀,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 파, 볶은 녹두, 꿀, 버터, 양, 치즈. <laughs> 정말 많이 갖고 왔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중요한 구절이 있어요. 그들 생각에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생각? 이런 생각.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고 목마르겠다. 아, 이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정말 고나고 목마르고 배고프겠다. 이런 생각을 한 끝에 가져왔다. 질문. 이런 생각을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라는 사람을 그런 생각을 주어서 다윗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다윗이 먹죠. 힘을 얻죠. 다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메시지 주셨어요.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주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주신다. 예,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입니다. 당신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 주셔서 당신 가까이에 보내주신 사람입니다. 사람을 보내셔서 당신을 살려주시는 것, 이거요, 하나님의 대표적인 사역 전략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생긴다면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그에게 가까이 가서 그를 도와주라는 하나님께 주신 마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과 당신이 누군가에게 파송받는 은혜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경기도 사람을 보내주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주시고 나도 누군가에게 보냄을 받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다윗이 어려울 때 소비와 그리고 마길과 바르실래가 보내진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보내지게 하시고 또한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을 알아차리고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